이게 계획하다가 계획하다가 그거라니까.
기분 깨줘.
계획하다가 그 뭐지? 약간 후원받는 느낌, 간접 체험. 강원기님이 이밖에 나 있다?
이백 개 이거거든.
이야.
한 삼 퍼센트 이득 더 봄. 삼, 사.
에르다의 기운 이백 개.
후원 받았노 씨발. 이 다른 애들이
이백 개 더 큰 후원 한 번 더.
와.
네, 어, 내 손목에 가장 많은 기여를 하... 와, 이백이다. 와, 소레다 씨발.
그러니까 저거
돌아가지고 팀한테 개민폐가 <gasps> 됐다, 씨발. 나이스. 바로 만들어버려. 와, 됐다. 와우, 스킬 바뀌었는데? 생... 생긴 것도 바뀌고 모션도 바뀌고. 그게 그 소리다. 아니, 솔 에르다 기운 이백 개까지.
됐다.
아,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야 나?
재밌게 해라.
존나 재밌다 지금 바로야.
아니 근데 빼돌리는 것도 귀찮아서 빼돌리기 싫은데.
내가 가면 나 줄래?
아, 그러면은 내가 안 귀찮게 내가 갈 테니까 안 나 주라.
그러던가.
뭐야, 이백 개였어?